치료 몇 번 하다 보면 1년 가요. 그렇다고 처음부터 막 낙담하실 필요 없어요. 뭐 내가 1, 2년 동안이나 시간 투자해가지고 할 여유가 없다 그렇게 하셔더라도 치료하더라도 좋아지는 게 좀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 결혼식을 앞두고 계신 분이라던가 중요한 일이 있는데 내가 시간이 많이 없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치료를 하얀 흉터일 때 치료하는 것이 그래도 좀 더 피부 많이 결도 좋아지고 더 이제 환해 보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요즘에 이제 정말 멀리서 많은 분들이 여드름 흉터 치료하기 위해서 오시거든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찾다 찾다 오신 분들이 많은데 분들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저도 요즘 되게 보람 있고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안타까운 점들이 좀 치료 시기를 좀 더 빨리 했으면 좋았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도대체 여드름 치료는 언제 치료하면 좋은지, 그 다음에 여드름 치료가 보통 얼마 정도 걸리는지 이런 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드름이라는 건 적당한 시기에 치료해 흉터로 진행되지 않고 붉은 흉터냐 하얀 흉터냐에 따라서 또 치료 방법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케이스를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이분은 20대 초반 여성분이에요. 상당히 여드름 자체도 좀 많이 나 있고 여드름 붉은 자국도 있고 약간 파이려고 하는 초기 흉터들도 있고 섞여 있는 상태였거든요. 일단은 다행히도 우리가 여드름 흉터는 붉었을 때 치료해주면은 훨씬 효과도 좋고 거의 정상 피부에 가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료한 거 보시다시피 거의 완전 파이고 막 울퉁불퉁해지지 않게 잘 마무리가 되었죠. 이분도 거뭇거뭇한 흉터, 그다음에 붉은 흉터 이런 것들이 많이 치료가 됐고,
이분은 근데 빨갛다기보다 뭔가 자주하다.
맞아요. 자주색, 우리가 이걸 피치패트릭 skin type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하얀 분들은 좀 pinkish하고 좀 붉은 흉터가 잘 생기고, 좀 피부 톤이 좀 더 어두운 분들은 약간 거뭇거뭇하고 좀 더 자주색에 가까운 그런 색깔이 자주 관찰됩니다.
자주색이 빨간 건 거죠.
맞습니다. 거의 비슷한 초기 흉터의 상태고요. 그 다음 분 같은 경우에도 20대 후반 여성분인데 직장생활하면서 조금 동병상련 <laughs> 그런 이제 직장생활하면서 계속 악순환의 고리 뒤집어지는 게 한 2년 정도 반복하다가 병원에 오신 거예요. 좀 늦게 오시게 된 거죠. 그래서 좀 안타까웠던 분인데 보면은 같은 자리에서 반복되면서 약간 파이기도 하고 불긋불긋한 게 이제 반복되고 있는데 치료를 하니까 어느 정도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약간 파인 흉터들이 좀 남아있어요. 이분이 만약에 좀 뒤집어지기 시작해서 한 3개월 안쪽에 만약에 병원에 일찍 오셨으면은 이렇게 미세하게 파인 흉터도 아마 없었을 것이거든요. 근데 2년 이상 혼자 처치했던 시간이 좀 길었기 때문에 약간 흉터가 남았던 게 좀 아쉬웠던 케이스였어요.
이분은 하얀 흉터인 거죠, 그러면?
이분도 붉은 흉터가 많이 좋아졌는데 일부 하얀 흉터가 약간 남았다.
있는데
조금 병원에 늦게 오게 되면서.
붉은 흉터일 때 추천하는 시술과 횟수.
보통은 뭐 혈관 레이저라든지 붉은 자국에 하는 흉터 치료들을 하게 되고, 붉은 흉터일 때는 다운타임도 거의 없이 뭐 가벼운 레이저 치료 한 1주, 2주 좋아지는 게 보여요. 빨리빨리 좋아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하얀 흉터가 되었다, 그럴 경우에는 뭐 울트라펄스라든지 뭐 큐어젯이라든지 뭐 콜라겐 부스터라든지 뭐 프락셀이라든지 여러 가지 장비들을 동원을 해서 약간 딱지를 만들거나 초기에 약간 붉어지는 치료들을 할 수 있어요. 병원에 오시는 간격도 뭐 한두 달 뭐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지게 되고, 치료 몇 번 하다 보면 한 대여섯 번 하다 보면 1년 가요. 그렇다고 처음부터 막 낙담하실 필요 없어요. 뭐 내가 1, 2년 동안이나 시간 투자해가지고 할 여유가 없다 그렇게 하셔더라도 한 6개월 정도 치료하더라도 좋아지는 게 좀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 결혼식을 앞두고 계신 분이라던가 중요한 일이 있는데 내가 시간이 많이 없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치료를 하얀 흉터일 때 치료하는 것이 그래도 좀 더 피부 많이 결도 좋아지고 더 이제 환해 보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도자기에 비유를 하는데, 도자기가 구워지기 전 상태, 말랑말랑한 상태가 붉은 흉터이고 이미 딱 한번 구웠어. 깨부시지 않으면은 모양 변화가 하기 어려운 그런 게 하얀 흉터예요. 그래서 붉은 흉터일 때는요, 금방 자주자주 만나도 확 좋아지는 게 막 눈에 보이니까 되게 기뻐하시고, 하얀 흉터 같은 경우에는 한두 달 뒤에 만나면서 서서히 좋아지는 게 보인다든지, 그래서 치료 기간이 보통은 한 3, 4배 이상 긴 것 같아요. 그리고 횟수도 조금 더 당연히 길고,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붉은 흉터일 때 해야지 시간 효율적이고 비용 효율적이다, 이것을 강조드리고 싶어요.
진짜 저도 옛날에 충치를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하다가
이게 다 그렇다니까. 다들 상황도 그래요. 이게 시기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그랬더니
4년 뒤에 사회 나와서 가장 먼저 한 게 충치 치료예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근데 이미 늦었다.
늦었다?
너 임플란트 해야 된다.
얼마나?
그랬구나.
충치였을 때 했으면은 비용도.
맞아. 그냥 그래도 충치였을 때 했으면은 약간 때우는 시술 뭐 그런 거 있잖아. <laughs> 알지 알지. 뭐 아말감 뭐 이런 거 있잖아. 알지 알지. 그런 거 하면 되는데, 뭐 혹시 틀렸으면 치과선생님 댓글 달아주세요. 어쨌든 간에 그런 거 할 수 있는데 임플란트까지 하는 그게 이제 하얀 흉터일 때랑 너무 좋은 비유다 또. 그래, 괜찮아요. 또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늦었다 할 때가 늦은 게 아니다. 박명수 옹 아닙니다. <laughs> 늦었다고 할 때도 늦은 거 아니니까 오랫동안 흉터 치료해서 안 됐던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디렉터 피부과로 오시면 됩니다.